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애리입니다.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책 채우지 않아도 삶에 스며드는 축복. 이 책은요, 음, 저는 사실 이 책을 쓰면서 되게 많이 위로가 됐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 요즘 되게 힘든 때잖아요. 그래서 누구라도 정말 어, 단 한 구절이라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위로가 되는 글이 됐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하고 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보시고 좀 따뜻한 사랑을 느끼시고 무엇보다 위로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 마음으로 저 썼습니다. 어, 그러게요. 힘들지만 괜찮아요. 지금 잘 견디면 또 우리 저기까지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채우지 않아도 삶에 스며드는 축복. 정애리. 놀 다산북스. 삶을 되감을 수 있다면. 쓰레기로 버리려고 내놓았다가 화들짝 놀라 사진을 찍었습니다. 엄마의 글씨가 남겨져 있네요. 이제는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엄마의 글씨. 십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를 보낼 준비를 하면서 엄마가 그러셨어요. 이 손 아까워서 어떻게 보내나. 아버지는 물건에 필요한 것들을 세세하게 적어 놓으셨습니다. 특별히 엄마가 필요하겠다 싶은 것들에는 더 자세히요. 바쁜 나에게도 물론이셨지요. 그러니 집 곳곳에 아버지의 흔적들이 한동안 남아 있었습니다. 이제 아버지는커녕 엄마의 흔적까지도 사라지고 있네요. 트로트 듣기를 좋아하셨던 엄마가 잊지 않겠다고 적어놓은 카세트 라디오 위 견출지. 되감기, 멈추기, 시작. 아, 삶을 되감고 멈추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이제 다시는 그 어떤 순간도 되감아 멈췄다가 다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플레이, 플레이. 아무리 아까운 손이 말라가도 그저 플레이. 너무나 좋은 순간이 찾아와도 그저 플레이.
그렇겠군요. 아무리 힘든 시간이 닥쳐와도 그저 플레이, 지나갈 테지요. 나쁘게만 한 것은 없나 봅니다. 여전히 플레이되고 있는 나의 삶 속 불쑥 엄마가 보고픈 아침입니다. 잃어버린 골목길의 추억. 시골 동네길. 전봇대에 기댄 줄이 그리 많지 않은 걸 보니 큰 동네가 아니구나 싶습니다. 웃기네요. 동네 길을 돌다가 기분이 좋아져 사진을 찍고 동네 평까지 하고 있습니다. 비온 뒤여서인지 바닥도 촉촉하니 더욱 정갈해 보이기도 합니다. 어디를 가도 이런 풍경을 만나면 갑자기 추억이 고픕니다. 어릴 때 시골에 살았던 나는 그래봤자 읍이었는데요. 왠지 이런 동네를 보면 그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아홉 살 때 이사온 서울은 여기보다 더 복잡하고 떠들썩했지요. 다닥다닥 붙은 집에 누구네 숟가락이 몇 개인지까지 알고 있다는 말처럼 이 집 저 집 비밀이 없었습니다. 앞집 부부 싸우는 소리, 공부 못했다고 매맞고 우는 옆집 머슴의 소리. 아이들은 너도 나도 다 친구고 어르신들은 누구 할 것 없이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이었죠. 다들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이름도 얼굴도 기억나지 않는 그 아이들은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혹시라도 지난한 삶에 너무 지치지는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밥 먹어라! 엄마 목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은 골목길. 빈 골목에 한동안 길 잃은 아이처럼 서 있습니다. 아, 내가 잃어버린 것은 가슴속에 가득 차있던 추억을 꺼내보는 일이었습니다. 센티해져 보는 일. 바쁘다는 핑계로 건드리지 않았는데 역시 손대면 안 되는 금기사항이었나 봅니다. 천천히 걸어도 되는데 뭐가 그리 급해 달리기만 했을까요? 어린아이처럼 꺼이꺼이 울음을 토해내며 천천히 걷습니다. 밥 짓는 냄새가 나는 것도 같습니다.
생이 지는 저녁. 일출도 아름답지만 일몰이 참 아름답습니다. 인생으로 치면 여섯 시쯤 될까요? 아니면 더 늦은 시간일까요? 일출이나 일몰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정말 순식간에 해가 뜨고 집니다. 내 기억으론 일출이 더 후기였던 것 같아요. 소년기가 그러하듯이요. 석양은 보는 이들을 황홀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왠지 아련한 완성의 느낌이랄까? 고단함을 만져주는 힘이 느껴지기도 하죠. 일출이 파이팅이라면 일몰은 토닥토닥 같습니다. 당신도 일출의 시간이 지났나요? 아니면 여전히 뜨거운 한낮이어서 그림자를 짧게 만들며 불타고 있나요? 어렸을 땐 마냥 타오를 줄 알았습니다. 타닥타닥 잘 타기만 해버려도 좋겠다는 생각도 했지요. 세월은 얼굴에 주름도 만들어줬지만 그런 치기를 지니고 살기에는 인생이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가르쳐줬습니다. 때로는 거대한 수업료를 받으며 해도 안 되는 게 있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고 육체도 나약해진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며 담기보다는 비우기를 잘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무엇보다 실천이 더욱 어렵다는 것까지. 저 멋진 노을처럼 마무리를 하면 참 좋겠습니다. 주변을 환하게 비추되 너무 뜨겁지 않게 부드럽게 터치하듯이 당신을 만날 때면 온화하게 미소 지으며. 전봇대 연가. 전봇대. 전봇대를 만나면 고개 들어 인사를 합니다. 사람 사는 어느 곳이든 있으니 자주 위를 올려다보지요. 왠지 어깨가 무거운 가장 같은 전봇대. 가족들 일이라면 몸이 부서져라 희생하는 엄마. 죽어라 공부하고 준비해도 내 일자리 못 찾은 취준생. 윗사람 아랫사람 일에 지친 직장인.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 눈알 튀어나오기 힘든 나, 그대.
열심히 이고지고 버텨내고 있지만 보기 흉하다고까지 합니다. 그러나 전봇대가 있기에 당신의 오늘이 깜깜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전봇대들이여 당신을 찬양합니다. 엄마, 나의 언덕. 엄마, 엄마는 내 나이 때 어땠어? 엄마도 이 나이 살아봤잖아. 어땠어? 힘들었어? 책장방에 들어갔다가 무심코 액자 속에 엄마 사진을 봤습니다. 아마 그날 뭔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혼잣말을 잘하는 편이 아닌데 나도 모르게 불쑥 튀어나옵니다. 엄마! 눈물이 쑥. 하던 일을 멈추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내 나이 때 엄마를 붙잡고. 그때만 해도 엄마의 치매는 그렇게까지 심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내 이름을 기억 못해 먼저 저 애리예요 하고 얘기해도 전화 끝머리에 엄마 사랑해요 하면 나도 사랑해 우리 딸 꼭 그러셨지요. 어쩌면 그 말조차도 오래된 습관이어서 그냥 저절로 나온 말인지도 모르겠지만요. 치매의 시작은 짜증과 화냄이었습니다. 생전 차분하시던 엄마의 그런 모습은 우리를 당황케 했고 너무 심하던 날은 같이 짜증을 내기도 했었죠. 아무래도 이상하다 싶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던 날 얼마나 죄송하든지요. 그러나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지 유전인자가 있는 건 아니나 많이 사용해 감정을 조절하는 뇌가 쪼그라들어 그렇다는 의사의 말에 오히려 조금 안심했다면 난 너무 불효자일까요? 여하튼 엄마는 약의 도움을 받았으나 집을 자주 비우는 나와는 더 이상 같이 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몇십 년을 줄곧 같이 있었는데 위험할 수도 있어 혼자 계시게 할 수 없으니 결국 큰오빠네와 함께 사셨어요. 그러다 점점 심해지는 치매와 큰오빠 내외도 이미 나이가 있으니 나중에는 사람 좋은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요양원으로 거처를 옮기셨습니다.
박소래 여사님, 엄마는 돌아가셨습니다. 올해 일월에요. 몇 년간 치매를 앓으시다가 홀연히 하늘로 가셨어요. 그나마 감사한 건 너무 많이 고통받지 않으시고 병원 가신 지 몇 시간 만에 떠나셨어요. 사랑하는 큰오빠도 옆에 앉혀놓고 그리워하시던 아버지께 가셨습니다. 십여 년 전 아버지 때도 그랬지만 이번에도 촬영장에서 소식을 받았습니다. 정신 부여잡고 부랴부랴 일을 마치고 장례식장으로 갔습니다. 또 다른 촬영장에 가듯이 먹먹한 가슴을 안고 엄마, 나의 언덕. 엄마는 그렇게 떠나셨습니다. 꽃을 좋아하셨던 소녀 같은 엄마 박소래 여사는 사람들이 보내준 수많은 꽃길을 따라 그렇게 가셨습니다. 내 욕심이었겠지만 짬을 내 엄마랑 같이 여행도 하고 한 침대에서 잠도 자며 먼 길 가려는 엄마를 조금씩 조금씩 보낼 준비를 하고 있어서였는지, 사이사이 일터로 왔다 갔다 해야 하는 상황 때문이었는지 엄마를 보내는 시간이 어찌어찌 견딜만 했습니다. 그때는요. 그러나 집안 구석구석 여전히 남아있는 엄마의 흔적들, 어느새 닮아가고 있는 말투와 행동들, 엄마는 여전히 살아계시네요. 사실대로 말하면 엄마가 안 계신다는 게 아직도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어딘가에 계실 것 같아요. 전화를 걸어 마더 하면 어이 하고 수화기 너머로 엄마의 목소리가 날아올 것만 같습니다. 친구들이 우리 집에 전화했다가 나인 줄 알고 반말을 했다는, 나랑 닮았다고 했던, 아니 내가 닮은 엄마 목소리가. 만났으니 언젠가는 떠나는 거지요. 그럼요. 나를 먼저 보내지 않고 내가 보내게 하셨으니 그나마 감사합니다. 엄마는 기억도 못한다지만 어린 내게 눈처럼 게으른 게 없고 손처럼 부지런한 게 없다고 철퇴 같은 말을 해주셨던 엄마. 내 엄마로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쁘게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릴게요. 그동안 엄마의 몫까지 잘 살아내겠습니다.
오늘은 엄마가 남겨주신 이쁜 주머니 속 목걸이를 꺼내 목에 걸어봐야겠습니다. 내 안에 여전히 살아있는 엄마와 함께 파이팅 할게요. 너무 걱정 마시고 편히 쉬세요. 나의 엄마, 박소래 여사님, 당신은 여전히 나의 언덕입니다. 사랑합니다.